음, 이백사십일 선이 왜 없어져 있지? 내가 없애지는 않았는데. 음, 보자. 음, 일육칠오이. 음, 지금 자, 피보나치 이렇게 한번 그어보면은, 어, 삼팔이 여기를 지지받는 거 같다가 이게 뚫렸잖아요. 만약에 여기서 롱을 들어갔다고 하더라도, 어, 여기서 일단은 저 같았으면 본전을 냈을 것 같아요. 아니면 여기서. 왜냐하면 어, 노래 왜 이래? 노래 마음에 안 드는데? 어, 어쨌든 <laughs> 여기 지금 보자. 어, <clears throat> 왜냐하면 거래량이 일단은 딱히 안 터져주고 있고 영 점 육일팔 여기를 좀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왔으면 어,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들어간 거 여기서 익절을 할 만도 한데, 거래량이 일단 지금 계속 지지부진이에요. 그러면서 두 번이나 지금 이렇게 저항을 맞았는데 육일팔을. 그렇게 되면은 어, 한 파동이 지금 더 빠질 수가 있어요. 이 A, B, C로. 그래서 일단 지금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여기서도 보면은 어, 거래량이 지금 계속 지지부진이고 영 점 삼팔이 또 저항 맞았잖아요. 여기서 계속 저항 맞고 있어요. 아, 여기서 다시 돌파를 해주면 해주고 다시 지지를 하면 또 모를까. 근데 일단은 지금 저는 여기까지는 좀 다시 조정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롱을 받으려고 지금 관망을 하고 있는 중이고, 그래서 에이비씨 이렇게 나오고, 여기가 또 좋은 지점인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그어봐도 영 점 삼팔이 지지예요. 영 점 삼팔이 구간이거든요, 여기가. 그래서 딱 진입하기 좋은 자리예요. 그렇게 되면 음, 큰 관점으로 봤을 때 이렇게 봐, 봐도 되겠죠. 음, 이렇게 상승을 봐도 되겠죠. 그러면 여기서 롱 잡고 여기서 한 여기서 일 차 익절하고, 그리고 나머지 물량 여기서 익절하고, 이러면은 딱 좋겠네요. 그러면 자, 여기서 오백 틱 먹고, 그리고 이만큼이면 몇 틱 먹는 거죠? 천육백, 오백 틱에서 거의 천 틱 먹네요. 음. 개꿀이네요. <clears throat> 어, 그리고 보자. 음. 그리고, 음, 여기가 임펄스로 보기에는 조금 이렇게 볼 수도, 음, 보자. 일, 이, 삼, 사. 음, 이렇게 임펄스? 이렇게 임펄스로 봐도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일 번 파동에 일 점 육일팔 배만큼 삼 번 파동 음. 나오고, 아니면 이렇게 봐도 되고, 이렇게 보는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이렇게 보게 되면 갖다 대면 음 맞네. 일 점 육일팔 배. 음, 이렇게 임펄스 보고 어 에이비씨 에이비씨 복합조정 나오다가 한 파동이 더 나왔어. 삼 번 파동. 여기가 좀 애매해. 파동 계산이 애매해요. <clears throat> 지금 들어오신 분이 혹시 초심님인가요? 어, 초심님이구나. 그 보자. 초심님이 아까 봤던 거를 제가 설명을 다시 좀 드릴게요. 어, 목소리 좀 괜찮아졌어요. 왜냐면은 어제 병원 가서 약을 좀 받아왔었거든요. 약을 받아서 먹고 자니까 그래도 좀 한결 나아요, 확실히. 주사도 맞았어요, 그리고. 음. 초심님은 좀 어떠세요, 몸이?
아, 그래요? 어, 편도선, 편도선 그것 좀 가라앉으면 그래도 좀 낫잖아요. 음, 이제 기침만 나오면 되겠네. 잠은 좀 잘 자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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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좋아지시고 또 매매 무리하게 하지 마시고, 음, 주무시면서 하세요. 주무시고 본업 하시면서. 음. 아, 수면제가 있어서요? 어. 지금 초심님이 보셨던 게 여기 지지잖아요. 삼팔이 지지 요거잖아요. 그쵸? 여기서 지금 꼬리 말면서 지지를 해줬고, 만약에 영 점 삼팔이를 제가 지지를 하는 거 보고, 어, 여기서 롱을 들어갔다 해볼까요? 여기서? 여기서 롱을 진입을 했을 때에도, 어, 영 점 이삼육까지는 일단은 견딜, 견뎌볼만 하죠. 영 점 이삼육까지는. 제가 여기까지는 빠질 수 있다 했으니까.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물을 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해서 기다려 보다가, 어, 여기서 확실하게 좀 돌파를 해서 다시 여기를 좀 지지를 해줘야지 상방으로 볼 수가 있어요. 지금은 근데 여기서는 거래량이 지금 계속 봐봐요. 거래량이 지금 전에, 저는 여기가 이렇게 두껍잖아요. 이만큼이. 이만큼 이렇게 두꺼운데 여기는 되게 얕잖아요. 수심이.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여기 영 점 육일팔 여기도 지금 계속 저항받고 못 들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추세가 확실하게 상방으로 전환이 되려면 삼팔이를 지지를 해주고 나서, 어, 좀 거래량이 이렇게 두꺼워지면서 영 점 육일팔을 확실하게 좀 돌파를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지지 받으면서 이런 모양으로 나와줘야지 상방으로 이렇게 갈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지금 거래량이 계속 안 터져주고 이렇게 지지부진한다면, 그리고 영 점 육일팔에서 계속 저항이 나온다면 이거는, 어, 이렇게 결국은 이렇게 저항받다가 한 파동이 더 빠질 가능성이 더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단은 하방을 보고 있고, 여기 지금 계속 못 뚫어주고 있거든요. 영 점 삼팔이를. 지금 거래량도 일단 없어요. 지금 거래량이 없어요. 아니요, 저는 지금 숏을 들어가 있진 않고, 어, 지금 타점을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어디서 롱을 들어가려고 했냐면, 보면은 제가 한 파동 더 빠지면은 여기서 지금 A 파동이 이만큼 나왔다고 보고 A, B, C, 그러면 이 C 파동은 일 대일 자리니까 여기서 일 대일 쟀을 때 정확히 여기 나오잖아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음, 여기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여기서 롱을 잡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는 중이고, 카톡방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서 이렇게 피보나치를 크게 그었을 때에도 영 점 삼팔이 구간이잖아요, 여기가. 그러니까 여기, 여기는 롱 잡기 엄청 좋은 지점인 거예요. 음. 그래서 일단 지금은, 어, 여기, 여기를 좀 돌파를 다시 해준다면 모르겠는데, 일단은 지금 거래량이 계속 안 나와줘가지고 그럴 가능성이 거의 없어 보여요. 여기 지금 저항받고, 어, 이삼육마저 뚫고 다시 저항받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금 하방으로 여기까지 좀 조정이 나와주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여기서 롱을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어, 아까 뭐 물어보신 게 궁금증이 좀 해결되셨나요? 그래서 만약에, 어, 롱을 진입을 했으면 대응할 준비를 해야 돼요. 영 점 삼팔이에서 내가 롱을 만약에 들어갔으면, 어, 여기 지지받는 것 같아 라고 롱을 들어갔으면 일단 영 점 이삼육까지는 지지를 해주는지 견뎌보고, 어, 영 점 이삼육마저 뚫고 간다 그러면 다시 retest 왔을 때 영 점 이삼육 왔을 때 여기서 손절을 치던가요. 아니면 여기서 본절을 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쵸? 여기서 지금 계속 저항받고 못 뚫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갔으면 여기서 본절을 내는 게 현, 현명한 판단이겠죠. 음. 그래서 내가 타점을 잘못 잡았어도, 잘못 진입을 했어도 언제든지 이렇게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니까, 어, 그거를 노려야 돼요. 무조건 손절을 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 어, 중요한 내용인데, 이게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뚫렸다고 해서 어, 영 점 삼팔이 뚫리고 내려가네, 여기서 손절, 이게 아니고 이게 아니고 일단은 영 점 이삼육을 지지한지 기다려볼까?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쵸? 어, 지지한지 기다려봐야겠다. 어, 뚫리나? 뚫리나? 근데 다시 꼬리 말고 지지를 해. 어, 그러면은 다시 삼팔일 한번 찍고 내려갈 수도 있겠다. 그럼 여기서 본절 내야겠다. 이렇게 대응을 하는 거예요. 음. 무조건 어, 여기서 손절. 또 이삼육 다시 지지할 것 같은데 여기서 롱 들어가. 어, 또 뚫리나? 그럼 여기서 또 손절 쳐. 어, 근데 다시 올라가네? <laughs> 이러면 안 된다고. <laughs> 처음에, 저도 처음에 이랬어요. 이렇게 하면은 시드가 안 늘어요. 안 늘어. 시드가 계속 손절만 나가. 계속 그냥. 이것도 영상으로 한번 따로 찍을 거예요. 처음 하시는 분들이 대부분 이렇거든요. 어, 영 점 삼팔이 뚫리네? 손절. <laughs> 이삼육 뚫리네? 손절. 어, 근데 다시 올라가네? <laughs> 어, <laughs> 그러면 안 된다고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계속 손절만 나가요. 손절만. 제가 말하잖아요. 이게 삼팔이가 뚫려도 이삼육 다시 지지해주면, 꼬리 말고 이렇게 지지해주면, 음, 음, 그런 식으로 매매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꼬리 말고 계속 지지를 해주면, 어, retest가 한번 올 수도 있어요. 영 점 삼팔이로 다시 한번 찍어준다고요. 찍어주고 다시 저항받고 내려간다고요. 이런 그림으로 나와요. 그러면은 난 여기서 본절을 내야지. 이렇게 하면은 적어도 손해는 안 나잖아요. 본절, 본절 나가면. 매매를 그렇게 하면은, 어, 이런 식으로 해야지. 아, 이게 시드를 좀, 이게 시드가 우상향하는 경험을 좀 해야 되거든요. 지금 조시님이 시드가 얼만지는 제가 모르는데, 시드가 이렇게 우상향하는 경험을 한번 하면, 이 감을 좀 한번 잡으면, 어, 그때부터는 좀 이렇게 상승, 이게 약간 그 우리가 계단식 상승이라 그러나요? 이게? 아, 이만큼까지는 막 이게 되나 안 되나 싶다가 한번 이렇게 감 잡으면 한번 쭉 수직 상승하고 또 이렇게 지지복고 하다가 또 한번 수직 상승하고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 매매가 실력이 느는 게. 그래서 일단 어느 정도 지점까지는 겁나 안 늘어. 진짜 겁나 안 늘어 이 구간에선. 이게 진짜 되는 건가 싶기도 하고 매매로 돈을 벌 수도 있나 싶기도 하고 그래요. 이 구간에서는 이 구간을 잘 견뎌야 돼요. 아무나 못 견뎌요. 그래서 중간에 다 포기하고 나, 이탈자들이 생기죠. 시장은, 시장은 이탈자들이 한번 여기서 잃어버리고 크게 배팅했다가 무지성으로 그냥 배팅했다가 날리고 이탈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다시 공부를 제대로 해서, 어, 이 벽을 넘는 사람이 있고, 음, 이 구간을 잘 견뎌야 돼요. 그래서 제가 왜 카페를 그렇게 진입장벽을 높이냐면, 진입장벽이 낮잖아요? 들어왔다 그냥 바로 나가요. 왜냐면 그만큼 별로 간절함이 없었던 거야. 별로 간절함이 없으니까 아 그냥 조금 간장 한번 찍어보고 어씨 어려운데? 이러면서 다시 나가버려요. 그래서 제가 진입장벽을 높이는 거예요. 제대로 할 사람만 들어오라고. 그래야지 이 벽을 넘을 수가 있는데 제대로 공부하면서 해야지. 그냥 잠깐 찍어보고 나가고 찍어보고 나가고 이런 사람들은 사실 안 왔으면 좋겠거든요. 저는 받을 생각이 없어요. 가르칠 생각도 없고 이런 사람들은. <clears throat> 오늘 방송도 할 말은 지금 다 했기 때문에 어, 몇 분 했나요 지금? 방송 몇 분 했어? 이십 분 했네. 이십 분. 어. 한 이십 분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 음. 어, 그래서 초심님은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 꼭 기억을 해두시고, 어, 손절 그렇게 자주 하는 거 아니에요. 음. 그거를 좀 한번 익혀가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니까. 음. 네, 오늘도 그러면, 음, 초심님은, 초심님은 근데 저기 뭐냐, 일 안 나가시나요? 아, 이게 지금 시간대가 애매해서 실시간을 방송을 해도, 음, 아, 백수시구나. 어, 반갑, 반갑네요. 저도 백수라서. <laughs> 이게 백수끼리 또 이제 반갑잖아요. 괜히 보면. 음.
아, 그래요. 그러면은 공부 열심히 하시고, 어, 화이팅입니다. 방송은 여기까지 할게요.